자, 일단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권한이 찍혀요. <clears throat> 일단 저는 이 사이트 user에 column을 하나 추가했습니다. 뭘 추가했냐면 role이라는 걸 추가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삼 번 admin user에다가 admin admin role admin이라고 추가를 했습니다. 나머지는 role user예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뭘 해야 되냐면 저희가 만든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 user security 서비스를 이미 만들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<clears throat> 아, 사실 이거랑 별 상관없어요. 그 사이트 user에서 <clears throat> 저는 이런 column 하나 만들었죠, 아까. 그 에스큐엘에 추가됐다는 건 제가 이런 private string role이라는 걸 하나 만들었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음, 그리고 얘를 그러니까 이 user details에서 제공하는 <clears throat> 이 method가 있어요. 권한을 처리하는 method. 얘 이름이 기본적으로 거- 주, 주어지는 게 <clears throat> 컬렉션을 반환하는, 그러니까 이 granted authority라는 <clears throat> 인증 관련된 걸 클래스를 반환하는 컬렉션, 그러니까 이 타입의 컬렉션들을 반환하는 컬렉션이 뭐냐면 그냥 리스트 같은 거예요. 이게 리스트랑 똑같은 건데 리스트, set, map 이런 걸 다 합쳐서 그냥 컬렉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아무튼 그냥 뭐 리스트라 생각하셔도 돼요, 일단은. <clears throat> 그래서 get authority 쓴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 사람은 user일 수도 있고 뭐 매니저일 수- 매니저이면서 admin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일단 확장 가능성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 생각하시면 돼요. 아무튼 <clears throat> 이제 얘를 어떻게 반환할 거냐? 이제 아까 말했듯이 콜렉션을 반환해야 되니까 이걸 하나 만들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콜렉션 중에서 array list로 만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뭐예요? 컬렉션에 add를 해줍니다. 이 add를 해주는데 이 해주는 게 뭐냐면 어 뭐 이거여야 된다 했잖아요, 타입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granted authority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get authority 부분에 이런 걸 채워 넣어요. get role을. get role이 뭐죠, 여러분?
음,
이거 가져온 거예요. 그죠? get role이 이 entity 내부에서 얘 getter잖아요. <clears throat> 지금 여러분 이거 안에서 쓰면 뭐죠? 이 내부 method 쓴 거죠. <clears throat> 자바 배울 때 했었죠? 사람 점 걷다 하면은 그 클래스 내부에서는 그냥 걷다로 써도 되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것처럼 그냥 get role로 하면 되죠.
<clears throat> 그럼 아무튼 get authority에는 지금 뭐가 들어가 있어요? 만약 제가 로그인을 <clears throat> 로그인을 이 번 user로 하면 get authority에 뭐가 들어가요? 얘가 들어가죠. role user, role user라는 게. 그죠? <clears throat> 진짜 한번 찍어볼까요? 제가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응? 조절 이거? 아, 아 나눠진 거구나. 아, 깜짝 놀랐네. <clears throat> 제가 디테일 페이지로 들어갔을 때 지금 접속한 이 사이트 user에 get role을 해볼게요. 그럼 진짜 되나? 제가 전부 다 초기화를 하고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서버 재시작하면 이 로그인 정보 다 날아가요. 왜죠, 여러분? 제 세션은 서버 재시작할 때 초기화되고 다시 실행됩니다. 아무튼 그래서 자, 지금 이 상태에서 로그인까지 해볼게요. admin으로 해볼까요? Admin? 사용자 아이디 admin이랑 일, 이, 삼, 사로 만들었죠? 자, 다 clear하고 여기 디테일 페이지에 들어갈게요. 그러면 authority가 나온다 했죠? 현재 로그인된 user에. 자, 그럼 아까 말했던 로직으로 인해서 role admin이라는 게 나와요. 그죠? 그럼 이제 뭐 하면 돼요? 컨트롤에다 걸면 돼요. 로직을 modify에다가 뭐예요? 여기다 이제 걸면 되죠. 음, 어떻게 걸까? Admin, 만약에 이 사이트 user에 get role을 한 게 admin이라면, role admin이라면 그냥 free pass로 앞에서 먼저 통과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볼까요? 얘를 좀 위로 올려볼까요? 이렇게 하면 에러가 나나? 한번 일단 해보고 생각을 해보죠. 이게 security를 막 저도 모든 걸 다 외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해봅니다. 보통. 필요한 대로 조합해서 쓰면 돼요. 다 외워서 쓰는 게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에러가 나죠. 이 페이지로 오면 admin 일, 이, 삼, 사 어, 오면 네, 로그인 했을 때만 돼요. 그러고 로그인 한 사람의 if 만약에 사이트 user의 get role이 뭐예요? 로, 유, 뭐야, role admin이라면 Return session form 이렇게 하면 되나? 해볼까요? 일단 수정 페이지로 가지는지까지만 해볼게요. 로그아웃을 하고, 자, 이 번 유저의 일, 이, 삼, 사로 하면 잘 가지겠죠? 잘 가져요. 음, 근데 아마 문제가 하나 있을 거예요. admin 로그인하면 <coughs> 제가 유아이에서 이걸 지금 같은 번호로만 걸어놨기 때문에 지금 수정 버튼이 아예 보이지가 않을 거예요. 아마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이거 안 나오죠? 이걸 수정을 해야 돼요, 지금. 어떻게 하냐? <coughs> 디테일 페이지에 이걸 어디다 걸어놨지? 여기 if 이 부분에다 걸어놨는데 not null 또는 음 아니, 이게 지금 현재 세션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Session string time Thymeleaf get session. 음. 이거를 잠깐만요. 이건 이건가? 세션? 아, 이걸 찍어볼 수 있는 방법이 없네. 그럼 그냥 이렇게 합시다. Question 점 author? 아, 이게 아닌데. 지금 현재 로그인한, 잠깐만, 이거 제가 찾아보고 바로 녹화를 다시 해볼게요. 자, 좀 오래 걸리네요. 이게 사용 방법이 좀 익숙하지 않아서 저도 어디 보고 했냐면 여기를 봤습니다. Thymeleaf GitHub 써있어요. 사용 방법이 좀 불친절한 것 같은데, 아무튼 여기 authorization의 expression에 <coughs> 뭐 has role에 role admin이라는 게 들어있는지를 검사하는 method가 있어요, Thymeleaf에. 그래서 지금 접속한 유저의 세션 정보에서 role을 꺼내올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get authority로 넣어놨기 때문에. <laughs> 써있죠? 이 th if 안에다가 이런 문법을 넣으면 된다고. 그래서 제가 <clears throat> user detail에다가 원래는 여기까지만 있었는데 추가로 or 문법 or 하고 admin이 있을 때도, 그러니까 앞에 다 없어도 admin이 있을 땐 그냥 보인다 라고 설정해놨죠. 그랬더니 <coughs> 질문 작성자로 로그인해도 보이는데 보이죠?
네.
근데 admin으로 로그인해도 보이죠? 지금. 그리고 컨트롤러에 추가로 여기 수정 권한이 없는 거에 로직에 <clears throat> 작성자랑 접속자 아이디가 다를 때인 동시에 admin이 아닌 경우만. <clears throat> 그럼 뭐예요? admin일 땐 여기를 안 들어가죠?
네.
이렇게 걸어놨어요. 두 개 다. 그래서 admin, 지금 admin이죠? 수정을 하면 공지사항, 공지사항이라 해볼까요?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어차피 이 글은 관리자밖에 수정을 못하니까 공지사항이 이런 식으로 써지겠죠. 그리고 뭐 상단 고정 이런 기능도 만들려면 만들 수 있겠죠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권한, 권한 설정을 이용해서 관리자만 뭔가 작성을 하고 수정, 관리자는 이제 수정 프리 패스, 그리고 작성은 작성도 되고 음, 다른 글들은 다 수정 가능한 그런 계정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. 지금 <coughs> 여기를 role admin이라고 바꿔만 주면 얘도 다 관리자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보통 이런 걸 관리하는 건 관리자 페이지가 따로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페이지랑 얘 사이트 관리하는 관리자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요. 근데 여기까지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이제 이게 관리자, 아이고 뭐야, 관리자 계정, 뭐야 왜 이래, 관리자 계정 등록이라고 할까요? 과 권한설정 이렇게 하겠습니다.